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류현진 선수가 후반기 첫 등판에서 7이닝 완봉승을 하며 시즌 9승을 달성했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를 상대로 이번 시즌 마지막 버팔로 경기장 선발 투구 경기를 갖게 된 류현진은 더블헤더로 펼쳐지는 7이닝 경기에서 7이닝 모두를 소화하며 투구수 총 83개, 3개의 피안타, 볼넷 1개, 4개의 삼진을 잡으며 무실점 완봉승을 따냈습니다. 특히 2회에 스프링어가 바운드되는 공을 뒤로 빠뜨리며 1루에 머물렀어야 하는 타자를 노아웃 상황에서 3루까지 내보내는 위기가 발생했지만 그 이후 3명의 타자를 삼진, 뜬공, 삼진으로 연속 3아웃을 잡아내며 무실점으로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힉스를 상대로는 초구 포심을 던져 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갔고 2구와 3구는 모두 체인지업으로 헛스윙을 유도해 공 3개로 삼진을 잡아냈죠. 류현진이 다른 것도 아니고 최근 제구가 흔들렸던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아냈다는 것은 이 위기를 벗어나는 서막임과 동시에 후반기에 다시 반등할 수 있다는 신호탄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 타자 화이트에게도 볼 카운트가 투볼 노 스트라이크로 불리했던 상황에서 구석에 완전히 꽂히는 체인지업으로 카운트를 잡은 후 커터를 통해 뜬공 아웃을 유도했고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낸 달을 상대로는 6구까지 가는 풀카운트 접전 끝에 마지막 7구를 완벽하게 낮은 쪽 구석에 포심을 꽂아 넣으며 삼진으로 위기 탈출을 완성했습니다. 3회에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오늘 3회에 가장 많은 투구수인 23개의 공을 던졌었는데요. 선두 타자였던 솔락은 삼진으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결정구 역시 체인지업이었습니다. 그 다음 컬버슨의 땅볼은 유격수 보의 송구가 나빴지만 게레로의 엄청난 캐치로 아웃. 문제는 그 이후 안타와 볼넷으로 주자가 1, 2루에 쌓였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류현진은 가르시아를 상대로 초구 포심 이후에 연속으로 3개의 체인지업을 던졌는데요. 이게 모두 헛스윙이 되면서 삼진을 잡으며 두 번째 위기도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류현진의 체인지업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다듬으면 다시 류현진의 강력했던 위력이 완전히 돌아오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의 호투를 극찬하는 메이저리그 기사, 안 나올 수가 없었겠죠? 기사에서는 류현진은 텍사스를 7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는 매우 어려운 일을 해냈다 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본문에서는 올스타 브레이크가 류현진에게 후반기에 들어 최고의 컨디션을 제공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더블헤더 경기라 정규 이닝이 7회까지였고 입중계 상황에서 7이닝 때문에 완봉이 맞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게 미국 현지 팬들도 헷갈려할 수 있는 부분인가 봅니다. 기사에서도 비록 7이닝이지만 공식적으로 완봉승이 맞다는 설명을 해주었네요.
그러면서 류현진은 1회에 단지 공 4개만을 던지며 총 83개의 투구로 7이닝을 마무리하는 정말 믿기 어려운 환상적인 투구를 했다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이것은 이제 7월 말이면 홈구장인 캐나다의 로저스 센터로 돌아가는 블루제이스에게 상승 기폭제가 될 수 있는 일이라고 분석했는데요. 그러면서 류현진은 6월 4일부터 7월 1일까지 6번의 선발 등판에서 평균 자책 5.35를 기록하는 난조를 보였지만 전반기 마지막 경기와 오늘 경기를 연이어 호투했다고 반등하는 모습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류현진의 속구 구속이 93.3마일까지 올라 눈에 띄게 좋아 보였고 거기에 체인지업이 정말 눈부시게 빛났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류현진은 스트라이크 존의 구석을 색칠했다. 그러니까 존의 구석을 잘 공략하는 command가 이루어졌다는 의미겠죠? 100마일을 던지는 투수가 아닌 류현진에게 그 날카로운 제구의 1인치가 매우 중요했다고 평했습니다. 기사에서는 류현진은 피트 워커 투수 코치와 투구 시의 팔 동작에서 문제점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팔의 각도와 공을 놓는 릴리즈 포인트가 좀 낮아진 것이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구속도 떨어지고 제구도 안 됐었는데 다시 팔의 각도와 릴리즈 포인트를 수정하고 투구를 정상으로 돌려놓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류현진은 체인지업이 제구만 되면 그리고 타자들이 체인지업에 스윙만 해준다면 저는 어떤 공이건 던질 수 있고 저의 구종을 섞어 던질 수 있습니다. 라고 인터뷰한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이제 류현진과 로비레이라는 강력한 원투펀치를 갖게 된 블루제이스가 놀라운 후반기를 보내고 있다고 기사에서 평가했습니다. 이번에는 현지 반응도 좀 볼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후반기에 필요로 했던 류현진이지. 1, 2 선발 로테이션이 후반기 동안 류현진은 이렇게만 던져주고 레이도 이번 시즌 지금까지 해줬던 것처럼만 계속 잘 던져주면 되겠네. 류현진 축하해요. 나의 코리안 킹이시여. 이게 내가 알던 류현진이지. 대단했던 경기였어. 그가 돌아왔다. 류현진과 젠슨 포수 경기를 환상적으로 만들지. 류현진의 이름인 류를 띄어쓰기를 해서 Are you kidding me? 라고 했네요. 지금 장난해? 어떻게 그렇게 잘 던질 수가 있어? 엄청난 선발 투구야. 류현진과 레이의 원투펀치야. 드디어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어. 멋져. 완투승에 완봉승까지 죽여주는 경기력이야. 에이스의 완투 완봉 경기라고. 후반기 시작을 완벽하게 시작한 류현진 선수. 이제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남은 후반기 즐거운 경기 많이 보여주면 좋겠고 더 나아가 가을 야구까지 볼 수 있게 해준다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세요. 역시 아이게스.